이것을 지금 공식으로만 받아들이고 계신 거라고 지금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제가 만들었던 그 책에 있는 그 내용은요, 상승장의 투자 기술입니다. 요새 분양가가 빠른 추세로 오르고 있어서 분양가가 높게 형성된 청약 지역이 생기면서 그 주변 구축 아파트를 들어가는 게 괜찮을까요? 안전마진을 생각하라고 하셨는데 높은 분양가 옆단지는 그 가격에 미치지 못하니까 가격이 착해 보여서요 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좋은 질문이라는 게 제가 여러분들이 굉장히 모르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조금 더 한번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분양가가 빠른 추세로 오르고 있어서 분양가가 높게 형성됐죠. 자, 그러니까 옆에 청약지역이 생기면서 그렇게 높게 형성되니까 그 주변에 있는 구축 아파트를 들어가도 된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그리고 그것들을 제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것을 지금 공식으로만 받아들이고 계신 거라고 지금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제가 만들었던 그 책에 있는 그 내용은요, 상승장의 투자 기술입니다. 상승장이 이렇게 시작된다. 그리고 그때 생기는 것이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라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죠. 근데 지금 상승장입니까? 지금 상승장에서 꺾이는가? 아니면 침체장인가? 하락장인가? 고민 고민하는 장이죠. 상승장이 아니라고요. 상승장이 아닌데 지금 리님께서는 상승장의 기술을 그대로 접근해서 다른 장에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매우 위험한 발상이에요. 상승장의 투자 기술은 상승장에 쓰는 거고 그렇지 않은 장의 투자 기술은 또 다른 투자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분양가가 빠른 추세에 오르고 있어서 분양가가 높게 형성됐고 그 옆에 있는 구축 아파트 들어가는 게 상승장에서는 모든 곳이 위로 달리기 때문에 괜찮은데 애매한 장에서는 지금 상승이냐 하락이냐가 50대 50이지 않겠습니까? 50%의 상승 확률에 운때가 맞아서 맞으면은 그게 맞는 거죠. 근데 만약 하락한다고 해볼게요. 분양가가 높게 형성된 분양가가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안 팔리니까 분양가 떨어질 거죠. 구축 아파트가 오를까요? 여러분 신축 좋아하세요? 구축 좋아하세요? 신축 좋아하죠? 신축 아파트가 떨어지게 되면 신축 들어가지 구축 아파트를 안 산다고요. 구축 아파트 절대 안 오른다고요. 이런 상황이 지금 제가 설명하니까 이해가 되시죠? 이게 사람이 만든다고요. 이걸 공식으로 한다고요? 안 된다고요. 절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아까 평택 얘기할 때, 용인 얘기할 때 청약권 신축 이러니까 막 도움될 것 같으니까 들어간다고 얘기하지만 그 가격이 떨어졌을 때 많이들 몰려올 겁니다. 구축 아파트 안 가요. 근데 구축 아파트 가는 거는 그 동네 제일 좋은 곳, 강남, 뭐 평택 같은 고덕신도시 이런 곳들 같은 경우는 살기 위해서 들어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니니님께서 얘기하신 그 말씀은요, 맞는 얘기긴 하나 지금은 어떤 부분이 밑에서 똥자님이 그렇게 얘기하셨네요. 요즘 같은 시장은 쉬는 것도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되게 많이 얘기를 드렸죠. 쉬고 있다가 분위기가 급반전할 때 좋은 물건들의 균형 가격이 깨져버렸을 때 그 물건을 잡는 방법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거다. 그러니까 지금은 투자를 많이 하거나 4848하는 시기가 아닌데 여러분들 정말 그런 분들이 많다는 거죠. 왜? 상승장에서 경험만 있어서 그래요. 분위기가 좋지 않거나 뭐 할 때는요, 어쩌다 한번 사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노는 거예요. 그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죠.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 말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갭벌리기와 갭 메우기나 그거는 상승장이 확연한 시절에 쓰는 것일 뿐 지금은 애매하다라는 거죠. 높은 분양가가 떨어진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잖아요. 높은 분양가 옆단지는 가격이 싸니까 지금 싼 거니까 갭 메우기를 하겠네라고 하는 단편적으로 더하기 빼기만 하고 계신 거잖아요. 큰일 난다는 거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시장이 안 좋으면은요, 높은 분양가가 떨어집니다. 고정값이라고 생각했던 게 떨어지고요. 결국 밑에 있는 단지는 높은 분양가 신축 아파트가 떨어졌는데 신축까지 왜 구축갑니까? 그쵸?